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7th of February 2025, Fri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SK 바이오팜 and 제주반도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SK 바이오팜이 어제 이제 17%좀 급등이 있었고 오늘은 0.39% 살짝 떨어지고 있는데 12만 6천 원대고요. 11만 4천 원에서 9만 4천 원까지 빠졌다가 좀 많이 최근 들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2023년에 936억 정도 영업이익을 낼 것으로 예상이 돼서 2023년도에 마이너스 375억 적자에서 이제 흑자로 탈바꿈한 모습이고 4분기만 보면 한 400억대 흑자가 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실적을 바탕으로 조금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고요. 뇌전증 치료제 세노바메이드가 미국에서 좀 판매가 상당히 호조를 보이고 있다, 이런 소식이고요. 그다음에 제주 반도체가 21.05% 오늘 좀 급등하고 있는데 17,140원, 11,000원에서 7,000원까지 떨어졌다가 최근 들어서 좀 올라가는 모양새고, 미국과 중국과의 그 관세 전쟁 속에서 나름대로 좀 시장을 넓혀가면서 뭔가 좀 수혜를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 해서 지금 AI 관련된 반도체들 중에서 일부 반도체들이 좀 주가가 나쁘지 않은 모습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요. 지금 LNG 특수가 좀 이루어지고 있어서 조선 쪽이 이제 좀 각광을 받고 있는데 또 미군 함정 MRO 사업까지 해서 조선업이 더 가파른 상승을 보일 거다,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. BYD가 한국에 본격적으로 진출한다는 이슈가 있었고요. 그다음에 윤석열이 홍장원하고 곽종근 사령관이 탄핵 공작을 시도하고 있다, 이런 식으로 좀 황당한 주장을 펼쳤고요. 진짜 참 군인들이고 정말 제대로 된 진술들을 해내고 있는데요. 그리고 지금 한국 반도체에 기회가 온다, 이런 이슈들도 있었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그 다음에 스크린 골프 용인수시 쪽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